넌 할 수 있어.
알려주려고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오늘 그거 알려주러 왔는데 우리 먼저 재밌는 영상 먼저.
아빠다!
어, <laughs> 그래.
아빠!
아이고, 아직도 안 자고 뭐 했어?
늦었네요.
어, 어휴, 어휴, 피곤하다.
얼른 씻고 자요.
아, 안 돼. 아직 해야 될 일이 있어.
또요?
음, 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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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마워요, 여보.
쉬엄쉬엄 해요. 그러다 쓰러지겠어요.
아, 그럴까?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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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음, 음.
여보! 여보, 정신 차려요. 어떡하지? 숨을 안 쉬네.
음.
전화기, 전화기. 일일구에 신고해. 일일구죠? 여기 푸른 아파트 칠 동 칠백칠 호인데요. 남편이 쓰러져서 숨을 쉬질 않아요. 빨리 좀 와주세요.
엄마, 아빠 왜 이래?
아빤 괜찮을 거야. 일 층 로비에 가면 심장 충격기가 있거든. 그거 좀 가져올래? 할 수 있지?
알았어, 엄마.
아, 짜짜짜.
응? 응?
음, 음, 심장마비로 죽는 사람이 이 사람이 맞군. 바쁜데 빨리빨리 데려가자고.
음. 근데 방금 일일구에 전화한 거 아니야?
일일구가 올 때까지 저 사람이 버틸 것 같아? 얼른 데리고 가자고.
하나, 둘, 셋, 넷.
너희 심폐소생술을 할 줄 알잖아.
응? 아, 이런 심폐소생술을 하면 우리가 데려갈 수 없잖아.
뭐 가슴 압박도 잘하는데.
그러게, 저 체중 실리는 것 좀 봐.
스물,
팔꿈치도 곧게 펴고 말이야.
스물셋,
저렇게 가슴을 세게 잘 누르면 우리가 못 데려가겠는데?
아, 좀 더 지켜보자고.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아이고, 남사스럽게 저게 무슨 짓이야.
아이, 무식하긴 저게 인공호흡하는 거야.
저, 저, 저 가슴 부풀어 오르는 것 좀 봐. 아주 제대로 하고 있어. <laughs> 이거 참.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애쓰네 애써. 이제 그만 포기하지. 아이고.
자, 자, 슬슬 데려갈 준비를 하자고.
엄마!
에?
잘했어.
엄마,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
여기서 나오는 안내만 따라하면 돼.
에?
아, 저건 또 뭐야? 시간 엄청 끄네. 오늘 바쁜데.
에?
빨리 안 데려오고 뭐 하는 거야?
분석 진행 중입니다. 환자에게서 떨어지세요. 제세동이 필요합니다. 접촉하지 마십시오. 아빠에게서 떨어져.
에이, 더는 못 기다리겠네. 그냥 데리고 가자고.
에? 아이고, 아이고 여보게, 아이고 정신 차리게 여보게.
여보!
아빠!
어, 어, 여보. 정신 좀 차려보게, 이보게. 하나, 둘, 셋, 넷.
당신이 심폐소생술을 배워서 할 수 있다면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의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엄마가 이렇게 쓰러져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 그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엄마가 자고 있는 걸 수도 있고 진짜 아파서 쓰러져 있는 걸 수도 있죠. 그래서 확인하는 방법은 우리 다른 데 만지지 말고 어깨 이렇게 톡톡 두드리면서 엄마 괜찮아요 깨워주세요. 우리 친구들 같이 해봐요. 엄마 괜찮아요. 엄마 크게 해보세요. 엄마 괜찮아요. 이렇게 깨웠는데 엄마가 일어났어요? 일일구 전화해서 신고했어요. 그 다음에 우리 주위에 어른분들이 있으면 우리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우리 소리쳐서 도와달라고 요청하는 거예요. 우리 같이 해볼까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위에 이렇게 올려봐요. 그 다음에 손을 깍지. 손바닥으로 눌러줄 거예요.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 한번.
하나, 둘, 셋, 넷, 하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신사임당반.
어딘 것 같아요? 어딜 것 같아요?
심장이래요. 오, 심장이에요. 심장이 멈추거나 숨을 안 쉬었을 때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러 왔어요. 혹시 코에 귀를 갖다 대고 한번 들어볼 거예요. 다 같이 들어볼까요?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 숨을 안 쉬면은 동영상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장영 출발!
꿈내리유치원 오, 한 명, 두 명. 아, 이나 어른들이 있는지 하면서 우리 함께 도와주세요 라고 한번 해봐요. 도와주세요. 아, 목소리 좋아요.
맞나요? 맞나요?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잘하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여섯, 일곱, 여덟, 차, 하나, 아홉, 열.
입니다. 세종대왕반 안녕.
되게 많네요. 어, 어깨를 이렇게 툭툭 치면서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한 손으로 이렇게 포개어주세요.
네.
일곱, 여덟, 아홉, 열!
슈바이처반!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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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요?
소생술이라고 알고 계신
심폐소생술 알아요?
괜찮으세요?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자, 같이 해볼게요.
나 혼자밖에 없어요. 그러면 친구들이 이제 가슴 압박을 한번 해볼 거예요.
다가 이렇게 깍지를 껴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순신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심폐소생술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 손? 어, 어디에다 신고를 해야 돼요? 어디? 더 크게 말해주세요. 어디? 네, 잘했어요. 네, 잘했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 잘 들려요? 여기 한 번 더 해볼게요.
에디슨반! 심폐소생술 했는데 어떠셨어요?
아, 저희도 이미 배웠던 교육이었거든요. 아이들이랑 같이 해보니까 뭐 직접 체험해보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고 어, 친절하게 잘 알려주셔서 아이들이 정말 재밌게 잘했던 것 같아요.
집에 가서 꼭 실습하세요.
네.
심폐소생술 배웠는데 오늘 어떠셨어요?
어, 우리 어린이들이 어, 이렇게 솔직히 가슴 압박을 해볼 일이 없잖아요. 근데 이 시간을 통해서 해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우리, 어, 우리 학생 선생님들께 감사의 인사 한마디 대표로 해주세요.
아, 선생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